네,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해 잠자기 전까지 가족들과 얼마나 대화를 나누십니까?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가족 간 하루 평균 대화 시간이 십 분도 못 미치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하는데요.
대화가 단절된 가족들의 대화와 소통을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전문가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최대진 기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해 잠자리에 들 때까지 하루 동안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은 얼마나 될까? 스마트폰, 컴퓨터 등의 스마트 기기의 발달로 모바일 메신저와 에스엔에스 등이 대화의 새로운 장으로 들어서며 직접 사람과 만나 대화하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 지난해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은 하루 평균 십 분에 못 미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가족 간 대화가 단절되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무엇보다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가정사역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자기는 되게 소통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불통되는 데를 가보면 누구 한 사람은 나는 소통 잘하고 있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부모와 자녀들 사이에 대화가 단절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부모가 자, 자녀들을 자기의 부속물처럼, 자기의 소유물처럼 여긴 데서부터 시작되어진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아주 건강한, 나 똑같은 그 건강한 인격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해주면서 어릴 때부터 자녀들을 인격적으로 대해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대화가 단절된 가족 구성원 간의 소통을 위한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가정사역 전문가들은 공감, 시간, 이해 등을 활용한 소통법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상대방과의 신뢰를 먼저 쌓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합니다.
실수를 통해서 배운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자녀들에게 늘 웃는 그런 얼굴을 보여주면 자녀들은 그 부모의 표정을 보고 아, 부모님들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된다고 해요. 그런 부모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족 간의 단절을 허무는 가족 대화법으로 상대방의 말에 집중해 공감하고 가족 모든 구성원이 모일 수 있는 대화 시간을 정례화해 서로 대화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확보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한 놀이, 운동 등 몸을 이용해 소통하는 방법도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몸과 마음과 정신을 다 동원해서 우리가 즐거움을 추구하는 놀이, 그것이 소통을 증진시킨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부부간에도 재밌게 그 몸으로 놀 수 있는 그런 소통, 엄마하고 자녀들 또는 아빠하고 자녀들끼리도 놀이를 하는 그런 그 즐거운 가정, 그런 것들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보아집니다.
우리가 한번 말할 때 그럴 수 있어 라는 한번 표현을 해보면서 대화를 한다면 불통된 관계가 좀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럴 수 있어를 한번 <laughs> 대답으로 제가 더 드리고 싶습니다.
스마트 메신저와 폐쇄형 에스엔에스 등을 이용해 가족 구성원의 일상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일명 스마트 대화도 가족 간의 소통을 위한 대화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최대진입니다.